너는 이 새끼야.
여기
너는 왜 청, 비싼 술 먹는 거야? 아이씨, 돈도 못 버는데.
제가 원래 술을 못했다가요. 처음 배운 술이 스물네 살인가 다섯 살이에요.
아, 그게 청땡이야?
아니요, 그때 매취순으로 배웠습니다.
아, 매취.
한 병에 만 원짜리. 그땐 조금 돈을 벌어가지고, 네, 그때부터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제가.
아, 그니, 그러니까 어렸을 때부터 싸가지가 없었구나. 그러니까 너랑 나랑 매치가 안 되는 거야. 나는 그 저거 파이어라는 술이 있어. 파이어. 그거 삼만 원, 삼만 원인가 오만 원인가.
네? 파이어요?
얼마에, 우리 가게 할 때 얼마였지, 여보? 삼만 원.
아, 화유.
파이어, 파이어. 어, 어.
화유. 화유.
저거는 내가 화요일만 먹었지. 야, 나 이런 개그 하면 내가 쑥스러워 죽겠어.
여러분 아시겠죠? 오재미티가 왜 안 되는지를.
예, 저는 안 됩니다.
이런 개그는 지양을.
예, 저는 원래, 원래 몸 개그를 했던 놈이기 때문에 말 개그는 잘 못해요. 말은 얘, 얘니까.
그 기린. 어, 편집 어떻게 하지? 큰일 났네, 이거.
편집? 야, 무슨 편 찍으면서 편집 걱정을 하고 그래. 그냥 막 자연스럽게 내보내는 거야, 오재미 티비는.
이게 직업병이잖아요. 뭔가 그림이 나와야. 이거 제가 직접 찍고 있는데.
뭘 지금 찍고 있어, 술 처먹고 있으면서. <laughs> 근데 진짜 이제 막내 동생 같고 진짜 친형제 같고 이런 이제 이렇게 되니까 어디 가서 이제 뭐 함부로도 못 하겠어. 근데 진짜 좋을 때는 행사 딱 가잖아요. 행사 딱 가면 옆에 그냥 딱 깡패처럼 딱 하고 딱 서 있으면 누가 와서 건들질 않으니까 그건 좋아. 아유, 얼굴 살벌하게 생겼잖아.
저, 죄송합니다.
거의 뭐 주한파,
식사하시는데. 주한파는 어디예요? 주님안의 파, 주한파입니다.
안주파, 안주파.
주님안의 파.
예, 앞으로 형한테 바라는 거 뭐 이런 거 그런 거 없어?
그냥 명 길게 오래오래 사시는 게 저는, 네. 그냥 제 곁에 오래 있는 게 좋은 거죠. 뭐. 어디 아프지 않고.
나는 잔소리 같은 잔소리 같은 건 안 하잖아.
잔소리는 안 하시는데 애기처럼 찡얼대는 건 있죠.
너무 안, 안 하는 게,
완전 어, 진짜 어린아이.
야, 야, 너도 욕심 너무 봐. 내가 기댈 사람이 누가 있냐? 가족 같은 너밖에 없는데.
아니 근데 진짜로 이 남자들은 나이 먹을수록 어린애가 돼간다는 게
음, 맞아.
저는 그래서 절대 그러지 말아야지 하고 이제 다짐을 하고 살고 있어요.
그걸 찡얼, 찡얼, 찡얼 된다고 얘기하는 이 씨발 열받네 개새끼가. 아이씨.
저는 싸가지가 없으니까.
찡얼, 찡얼, 찡얼 된다고 그래. 아, 형님이 저러는구나 이렇게 생각했으면 좋겠어. 아, 얘기해, 얘기해, 얘기해. 아, 까놓고 얘기해. 아, 뭐.
아니, 방송이니까 좀 까놓고 얘기하는 거지.
아니, 뭐 항상 너는 까져 있는데 까놓고 얘기해봐. 뭐, 아, 형, 아, 뭐 이런 거, 뭐, 해주고 뭐, 어, 어, 칭얼칭얼 되는 거지, 내가.
벌써, 벌써 삐지셨잖아요. 이, 이게 뭐 애기처럼 된다, 이러면서.
음? 형님, 뭐, 한 백오십에서도, 백오십에도 가시죠. 뭐, 이렇게 좀 얘기해주면, 어. 그렇게 얘기하면, 안 가, 이 새끼야. 이러지, 나는.
저도 진짜 안 가요.
근데, 어, 어, 우리 저, 어, 행사를 하시는 모든, 어, 우리 국민 여러분, 특히 칠순, 팔순 잔치는 제가 최고입니다. 왜냐면, 칠순 잔치, 팔순 잔치 최고 잘하는 분이, 사회를 보는 분이 백남봉 우리 형님이었었어요. 예, 백남봉 형님이었었는데, 예, 예, 먼저 가셨습니다.
대선배님.
예. 그 다음에 이제 백, 남봉 형, 남봉 형이 두 번째로 최고 잔치 사회를 잘 보시던 분이에요. 삼 위가 누구냐? 접니다. 전데 코로나로 인해서 잔치를 요즘 이제 한 이 년 동안 안 하니까, 안 하니까 그게 이제, 어, 제가 이제 많이 못했는데, 아, 이제 아버님, 어머님 잔치할 때 오재미를 불러주세요. 예, 왜냐면 아버님 나이 때는 크, 제가 완전 스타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절 불러주시면, 예, 원래 한 시간만 하고, 예, 조금 받고 가는데 요즘은 이제 가면 세 시간 동안 그냥 붙어 있습니다. 밥도 안 처먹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인사해. 예, 잔치, 예, 행사, 예, 연락 주세요. 예.
공일공 육삼육 삼. 네. 감사합니다.
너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 그걸 네가 자막으로 한번 띄워야 되겠다. 예, 연락 주시면요. 예, 아. <laughs> 씨, 오늘 막 간다, 진짜. 예, 예.
아니, 막장 방송하면 하시죠. 뭐, 그냥 저희도 뭐. 우리는 너무 예의를 차려요, 근데.
맞아.
예.
형이 너무 예의를 차려.
아니, 시발저발도 좀 하고, 제가 알아서 삐삐 처리하면 되는데, 이거 요새 너무 욕도 안 하시고. 네. 원래 모습을 보여주세요.
일단, 오뎅은 진짜 맛있다. 너 오뎅 먹어봐.
뭐, 이만큼 먹고 맛있다고요.
떡만 처먹지 말고.
우리 방, 방송하려면 몇 개 빼고 이렇게 먹은 것처럼 해야 돼요.
아이, 원래 먹방을 하면은 내가 벌써 이거 다 먹었지. 우리 먹, 먹방 프로가 아니니까.
우린 이것만 하느라고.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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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유, 그러면 또 너무 짠 거 같잖아요.
아, 우리는, 우리는 짠 억지 방송은 안 해.
우리 그렇게 안 하지. 그럼요.
근데 맛은 있어. 맛있다고 얘기하면 되지. 우리 여성국, 예, 우리 여자분들을 우대를 많이 하니까 여성국 좀 많이 좀 찾아주시고, 예.
아, 이거 재밌겠네. 이 다찌가 앞뒤로 있잖아요.
어, 그러니까
저쪽 여자 쭉 앉고, 여기 남자 쭉 앉고.
또 난 그럼, 어, 아니 친해져?
네. 아, 많이 친해져요? 그래, 마음은 다, 다 똑같네. 음.
한산 봤어요, 한산?
아니요, 이거 스포하면 안 됩니다.
아, 난 저걸 봤는데.
한산하, 한산하다 그러는데, 극장이.
아니야, 그거 천, 천만, 천만이가 봤대요.
천만 명이 봤다고요?
예. 활, 활 땡, 딱 이렇게 땡기더라고.
이순신 장군이요?
어, 이순신 장군. 안 비슷해? 촥 땡겨가지고.
어, 비슷해요. 네. 활은, 활이 좀, 활이 비슷하네요. 음. 네. 이런 걸 지향하겠습니다. 그래야 재밌을 것 같으니까. 제 탓입니다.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맛있다, 이거.
우리, 맛있지? 네, 맛있어, 맛있어. 오뎅, 오뎅이, 어묵이, 어묵이 진짜 맛있는 어묵이었어요. 이게,
이거 제가 홋카이도 갔을 때 먹었던 오뎅 맛이랑 비슷해요. 네.
너 일본도 갔다 왔니?
어, 그럼요. 저 일본.
오.
일본의 그 사상은 싫어하지만 일본의 문화는 좋아합니다, 제가.
떡 치러 간 거 아니고? 얘는 갔을 거야.
여보, 미안해. 아니, 아니에요. 저 여행 갔었는데.
아닐 거예요. 제 진짜 아니에요. 여보, 미안해. 나, 나는 떡 치러 갔어.
오늘 형수님 안 온 게 진짜 신의 한 수네요. 이런 얘기 막 할 수 있어요.
근데, 근데 딱 보니까 그게 문제지.
아, 그렇구나. 아, 이거 자를까요?
아, 자, 자르지 마.
그죠? 네. 또, 제가 이해해 주시니까.
야, 뭐, 짜, 야, 여기서, 여기서 더 자르면 어떡하니?
뭐 나갈 것도 없어요. 근데. 그래요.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황도.
아, 황, 황도, 황도.
야, 여기 정말 서비스가 별로예요.
황도, 황도.
이거 황도 주고, 나, 나 같으면 뭐 하나 주겠다.
아,
이거. 촬영도 하고 그러는데. 새우튀김 뭐 이런 거.
알아서 나중에 다 주시겠지. 끝나고 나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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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황도. 예, 우리 와이프가, 예, 알레르기 있는 복숭아.
음, 네.
예, 예, 우리 와이프가 지금 없으니까 괜찮아.
네, 네, 네. 요, 요, 요거 농담인지 아시죠? 네. 요거 편집하셨네.
아니야, 아니야. 이런 얘기가 재밌어. 아, 사장님 서비스 너무 최고다. 이게 보시는 분들은 이제,
그러니까, 야, 사장님 서비스 너무, 야, 우리 집 개도 안 먹는 걸 주시고, 야, 감사합니다, 사장님.
근데, 야,
네, 이런 거.
새우깡도 유통기한 지난 것 같아. 새우 냄새 하나도 안 나. 다 농담이고요. 아, 우리 어상곡,
이제 여자 상위.
네. 여상곡 좀 많이 와주세요. 아, 오늘 아, 바쁘지도 않는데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가지고 옆에서 술 처먹고 있는 우리 매니저, 예, 김종식 씨, 발음도 안 돼. 김종식.
아니, 뭐 끝난 거예요?
그, 더해?
아니, 이제 오프닝 하셨는데 왜?
아, 그래?
그럼요. 아, 제대로 뽕 뽑아야지.
그러면 할 얘기를 좀 해봐. 넌 왜 형한테 불만이 없는 거냐?
근데 이제 좀 얘기하려고 이제 한 번 다 먹었으니까.
그래.
네, 그럼요.
지가 알아서 편집하겠지 뭐. 자, 아, 오재미를 사랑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예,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들, 오늘은 아, 여상국이라는, 예, 아, 오뎅바에서, 예, 진솔한 얘기, 예, 우리 매니저하고 진솔한 얘기를 좀 했습니다. 아, 좀 많이 눌러주세요. 구독 좀 많이 눌러주시고요. 예, 많이 봐주시는 분들도 계시긴 한데, 예, 참 고맙게 생각하고요. 예, 앞으로 열심히 하는 우리 오재미 티비를, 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리 매니저하고 저하고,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하여튼,
아이디어, 아이디어 좀 주세요. 재밌을 것 같다.
예, 어디 가서 아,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니면 아, 어떤 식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라는 그런 거를 아, 좀 말씀해 주시면은, 예, 아, 그쪽 방향으로 가서 또 노력하는 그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똥 풀하면 똥 푸겠습니다.
예, 전원 안 합니다. 똥은.
네, 누르지 마.
예, 똥 푸는 건 안 하고요.
아, 누르지 마세요.
하여튼, 예, 고맙고요. 감사하고요. 아, 아, 아까, 아, 저번 주에 이제, 아, 트럼펫, 아, 불었습니다. 열심히 불었는데, 예, 예, 쌀쌀해지면은, 예, 오뎅, 예, 저렴한 오뎅바에 오셔가지고, 골든벨 한번 울려주십시오. 예, 뭐, 뭐 돈 십만 원도 안 나와요. <laughs> 예, 우리도, 우리도 알림 설정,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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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예, 예, 고맙습니다.
찌링찌링.
감사합니다. 예. 아, 명절 지나고 나면은 참, 어, 뭐, 어, 배탈도 많이 나고, 나시고 기름진 음식을 많이 드셔서 그런 분들 계신데, 예, 아, 와서 오뎅 국물 한 잔 쫙 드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어, 오늘은 여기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가, 아, 욕을 우리 매니저한테 많이 했습니다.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오재미 쇼는 여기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인사 한번 더 해. 치지 말고 인사 한번 더 하라고. 차렷 경례. 예. 오재미TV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딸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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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
띠링띠링.
띠링.
그때만 떠올라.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난 내게 빠져버렸어. 난 널 찍었어. 난 널 찍었어. 난 너를 사정없이 찍었어.